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주역의 일곱 번째 괘와 여덟 번째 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곱 번째가 이제 사의 길이고 여덟 번째가 이제 비의 길인데요. 제가 여기 써놓기를 사의 길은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 원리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비는 조직의 결속을 다지는 원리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 사라는 것은 이게 스승사자죠. 스승사자. 예. 근데 이 스승사자이기도 하고 군사할 때 사자입니다. 군사. 그러면 스승과 군사가 무슨 상관이 있길래 같은 글자인가? 군사라는 것은 리더, 이끄는 사람이 있지요. 군사라는 거는 이끄는 리더가 있고 그 리더를 따라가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스승사자는 보통 이제 선생님이라는 뜻으로 새기는데 정확한 의미는 남을 이끄는 사람입니다. 남을 이끄는 사람. 리더죠, 리더. 그래서 남을 이끄는 사람이 스승이고 그 이끄는 사람이 있는 조직, 그것이 바로 군사이기 때문에 같은 글자를 쓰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사의 길은 뭐냐면 제가 써놨죠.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 원리다. 이렇게 써놨는데, 제가 여기 맨 위에 이제 권력이란 무엇인가 이제 이렇게 써놨는데요. 이 사의 길을 통해서 권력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주역이 바라보는 권력, 그리고 이 주역을 만든 그 점인들이 바라본 권력의 원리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의 길 쭉 후반부에 가시면 권력이란 무엇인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제가 네 가지 조직이라고 써놨는데, 이 주역은 그 인간 세상의 모든 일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 조직에 대한 그 원리, 법칙이 나옵니다. 그런데 주역이 이 점인들이 바라본 조직은 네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는 세상에 굉장히 조직이 많은데 점인들이 보기에는 모든 조직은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사, 오늘 배울 사죠. 그리고 조만간 배우게 될 동인이라는 조직이 있고 대유라는 조직이 있고 가인이라는 조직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인은 가족입니다. 뭐냐면 한 가족 같은 조직이 있죠. 한 가족 같은 그런 조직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 가인의 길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한 가족 같은 조직, 동의는 뭐냐 하면 쉽게 말하면 동지입니다. 동지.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의 조직. 일종의 그 만주에서 독립운동하던 그 독립투사들의 조직, 동지들의 조직이죠. 대유는 이제 크게 어우른다는 뜻인데 뭐냐면 일종의 이 어떤 대의를 추구하는 대중운동 같은 조직입니다. 가령 3.1운동을 한다. 삼천리 방방곡곡에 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죠. 그런 어떤 대중운동을 하기 위한 조직, 그게 대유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조직이 있고, 그러면 사는 뭐냐? 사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끄는 리더가 있고 다수의 사람들이 그 리더를 따라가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많이 있는 회사는 사입니다. 사. 왜냐하면 이끄는 그 대표가 있죠. CEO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굉장히 많은 그 회사라든지 공공기관 대부분 이 사입니다. 사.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조직, 회사, 공공기관, 뭐 하다못해 정당, 왜냐하면 정치를 위한 조직인 정당에도 대표가 있죠. 모든 조직이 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는 이 사의 길, 그러한 조직을 어떻게 잘 운영할 수 있는가 중요한 문제겠죠. 그래서 오늘 그러한 원리, 이 사람, 인간 세상에 존재하는 조직은 네 가지인데 그 중에 굉장히 많은 경우에 해당하는 사, 이 조직을 어떻게 운영하는가, 그 원리를 보다 보면 권력이란 무엇인가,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잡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이 사의 이제 1단계와 2단계 순서대로 한번 쭉 보시면, 하여튼 이 머릿속에는 쉽게 말해서 오늘날의 회사가 잘 굴러가려면 그 회사의 대표, 사장은 어떻게 회사를 이끌어야 되는가라는 그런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물론 여기 비유는 군사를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시대에는 회사라는 것이 없었죠. 당시에 있었던 가장 유사한 조직은 군사 조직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여기 시대에 존재했던 그 군사 조직을 바탕으로 그 얘기하는 그런 가르침이 오늘날 이 자본주의 산업사회의 회사 조직에 과연 통용이 되는가, 이런 관점에서 보시는 것도 재밌습니다. 수천 년 전에 점인들이 모아놓은 충고가 과연 오늘날의 회사 조직에 얼마나 부합할까 한번 보시면 그런 관점에서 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겠습니다.
그 사의 길 1단계 한번 보실까요? 예. 초륙, 사출이율, 비장흉. 처음에 의미오니 군사를 출정시키기를 군율로서 하는 상이다. 막힐 때 착하게 여리게 대하는 것은 흉하리라. 예. 여기 비는 뭐냐 하면, 요 비 보실까요? 이게 보통 부자로 많이 읽는데 부정하다 할 때 부인데 막히다는 뜻으로는 비입니다. 막힐 비로 쓰였는데요. 이게 이 글자를 보시면 아니 불자가 있고 입구자가 있죠. 아니 불자와 입구자 뭐냐 하면 말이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것. 말이 통하지 않는 것. 의사소통이 막힌 것. 그게 비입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막힐 때 착하게 대하는 것은, 막힐 때 여리게 대하는 것은 흉하다고 했습니다. 뭐냐면 군사라는 조직, 오늘날의 회사라는 조직과 군사라는 조직이 같은 점이 뭐냐? 이끄는 리더가 있고 조직원들은 그 리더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규칙이죠, 규칙. 규칙에 따라야 하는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규칙에 따라야 하는 조직인데, 그러면 그 리더가 이 따라오는 조직원들한테 뭔가 지시를 하면 따라야지요. 네. 그런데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말로 해서 지시를 하는데 따르지 않으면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그렇게 말로 합당한 지시를 하는데 따르지 않으면 그거를 그냥 이 어물쩡하고 그냥 넘어가는 것은 흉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군율이 안 서겠죠? 군율이. 예. 군사라는 조직에서 이 군율이 서지 않겠죠. 그러면 조직이 와야 되죠. 예. 그러므로 이 군사를 이끌고 출정을 할 때 회사를 경영하는 1단계는 먼저 회사의 규칙을 엄정히 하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규칙을 어겼을 때, 그러니까 대표가 지시를 했는데 따르지 않을 때 마음이 여려서 이걸 호되게 야단을 치지 못하고 당신 그러면 안 된다라고 호되게 야단을 치지 못하고 여리게 대하는 것은 흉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이 조직이라는 것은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를 이룰 수 없겠죠. 군사라면 출정을 해서 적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고, 회사라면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이걸 성공리에 판매를 해서 수익을 거둬서 직원들에게 월급도 주고, 그리고 이 고객들한테 사회에 기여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그런데 그 회사의 기본적인 규칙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그 조직의 목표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 그게 어떤 조직이든 1단계다. 조직이 굴러가는 1단계의 가장 기본 사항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2단계.
양이 두 번째 오니 군사를 지휘할 때 중의 도를 행하면 길하며 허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세 번 하사하는 명을 내리리라. 예. 여기서 중의 의미, 뭐냐면 이게 이 중의 의미를 한번 정확히 한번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보실까요? 중의 의미. 불편불의. 그러니까 주자가 중용장구에서 중자를 해석하기를 그 불편불의 네 글자로 풀이를 했습니다. 예. 이 중용이죠. 중용. 오늘날도 중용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 중용이라는 말을 어떻게 쓰냐 하면 중간에서 타협한다는 의미로 많이 씁니다. 예. 좌우 두 가지가 있을 때 어느 한쪽을 고집하지 말고 중간쯤에서 타협을 해라. 이런 말로 중용의 길을 간다. 중용의 길을 간다고 할 때 중간쯤에서 타협한다는 의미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말을 굉장히 오용, 잘못 쓰는 사례입니다. 이 중자가 어떤 의미인지 주자가 정확히 정의를 내려주셨는데 불편불이하다는 것입니다. 편이라는 건 뭐냐 하면 팔이 안으로 굽는 겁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 것. 의는 뭐냐 하면 바깥으로 기우는 겁니다. 예. 그래서 불편불이하다는 건 어떤 거냐 하면 어떤 판단을 내릴 때 나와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편들어 주어도 안 되고 팔이 안으로 굽으면 안 된다는 게 그런 뜻이죠. 예. 불의, 밖으로 기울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사람이 심성이 여릴 때는 또 오히려 밖으로 기우는 수도 있죠. 근데 둘 다 맞지 않다. 불편불의, 그러니까 딱 공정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러니까 뭐냐면 군자의 처신이 안으로도 밖으로도 기울지 않아야 한다. 그것이 불편불의입니다. 예. 중자가 쓰이는 또 하나의 사례는 적중하다라는 말 쓰죠. 적중하다, 적중하다. 적중하다의 적은 과녁입니다. 과녁. 과녁이 있을 때 화살이 과녁을 정확히 맞추는 것이 적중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중이라는 건 뭐냐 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중간하게 중간쯤에서 타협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마땅히 행해야 될 바로 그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중의 의미, 왜냐하면 이 중이 앞으로 주역에서 많이 나옵니다. 중. 그래서 이 중의 의미를 지금 정확히 이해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군사를 지휘할 때는 중의 도를 행하면 길하며 허물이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군사를 지휘할 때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될 때 뭐 내 사람이라고 해서 편들어 주거나 가령 이 부하들이 어떤 행동을 했는데 잘못했어도 나하고 친하니까 평소에 아끼던 뭐 잘 아는 뭐 일가 친척이거나 뭐 동향 후배라거나 해서 편들어주는, 그게 이게 편이죠. 불편. 그렇게 팔이 안으로 굽어도 안 되고 밖으로 굽어도 안 되고 딱 맞게 규칙에 부합하게 행동을 하는 것, 그것이 중입니다. 예. 그렇게 하면 길하며 허물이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게 하면 왕이 세 번 하사하는 명을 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뭐냐면 이렇게 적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역에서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예. 군사를 이끄는 그 리더가 아니면 회사를 이끄는 대표가 이렇게 적중하게 행동할 수 있다면 굉장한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왕이 세 번 하사하는 명을 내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 여기 왜 세 번 하사한다고 했느냐? 그 전통시대에 왕이 가령 어떤 신하가 일을 잘했다. 그러면 왕이 아, 경이 참 이번에 큰 일을 했소, 수고했소 이러면서 왕이 이제 큰 어떤 그 하사품을 내릴 때 그걸 덥석 받으면 안 되는 거죠. 신하는 먼저 사양을 해야 됩니다. 예. 아, 전하, 뭐 제가 뭘 한 일이 있다고 그 이 전하께서 내리시는 그 귀한 물건을 받겠습니까? 아, 저는 못 받습니다라고 사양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사양을 하면 왕이 또 아, 그러지 말고 경이 정말 이번에 수고했으니 이걸 좀 꼭 받아주시오라고 다시 하사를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하사했을 때 또 거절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신하는 두 번을 거절하고 세 번째 왕이 아, 그러지 말고 사양하지 말고 부디 이걸 받아주시오라고 왕이 세 번째 내렸을 때 이제 신하가 그때 아, 그러면 전하께서 그렇게 내려주시니 제가 사양할 수가 없어서 마지못해서 받겠습니다 라고 해서 받는 거죠. 예. 그래서 세 번입니다. 예, 세 번. 예. 그래서 이 뭐냐면, 예, 세 번, 예, 그러니까 이 뭐냐면 이 어떤 그 이게 제가 이 여기 써놨어야 되는데 다음 페이지에 써놨네요. 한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 3의 의미, 예. 이 예의를 차리며 뭔가를 받아들이는 요령입니다. 아, 이 단순한 것 같아도 이 중요한 것이 가령 누군가가 제가 뭔가를 잘해서 누군가가 저한테 뭘 상을 줄 때 사실 사람이 겸손한 사람은 사양하지요. 사양하기가 쉽죠. 그런 상황이 있죠. 그런데 너무 사양해도 안 되는 겁니다. 가령 아까 그런 왕이 이 하사품을 내리고 신하가 그것을 사양하는 상황에서 왕이 세 번째 하사하는데도 사양하는 거는 그건 또 예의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게 왕이 세 번 거듭 하사하는데 신하가 끝끝내 사양하면 이제 왕도 속으로 이제 신경질이 나죠. <laughs> 아니, 이 사람이 내가 정말 주고 싶어서 이러는데 왜 이러나 이제 이러는 거죠. 그래서 예의를 차리면서 이 겸손한 그것을 펼치면서도 어떤 걸 잘 받아들이는 요령. 그겁니다. 뭐냐면 두 번을 사양하고 세 번째도 권하면 받아들이면 됩니다. 사회생활 할 때 그런 경우 많죠. 누군가가 나에게 뭔가를, 이거 좋은 거를 권하는데 이 사람이 정말 정말 나한테 주고 싶은 건지 아니면 그 사람도 예의상 권하는 건지 그런 경우 있죠. 상대방이 나에게 뭔가 권하긴 하는데 사실은 예의상 권하는 거지 덥석 받으면 오히려 나중에 민망하게 되는 상황이 있죠. 그런 경우 확인하는 법은 두 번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두 번. 처음에 사양하고 다시 권하면 또 한 번 사양하고 세 번째 권하면 그거는 그 사람의 진심인 거지요. 이거는 꼭 받아달라는 얘기고 그때는 사양하면 안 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의를 차리면서도 뭔가를 잘 받을 수 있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밀당의 문제라고 써놨는데요. 앞으로 주역을 통해서 군자가 밀당하는 <laughs> 모습을 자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역은 군자한테 뭐라고 하냐 하면 밀당을 잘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가령 뭐냐면 그 밀당하는 모습을 앞으로 자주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람이 살아갈 때 이 오늘날 말하는 밀당, 이게 중요한 문제라는 거지요. 그 밀당을 잘해야 되고 정성을 들여서 해야 됩니다. 그 정성을 기울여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사의 길 3단계입니다. 세 번째. 음이 세 번째에 오니 군사가 간혹 시동을 수레에 실으니 흉하리라. 이 시동의 뜻은 제가 일일이 이 방송을 통해서 일일이 설명하는 게 좀 적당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의 상세한 해석은 제 주역 독해 책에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분은 책을 참조해 주시고요. 이 세 번째 구절의 뜻은 뭐냐 하면 군사가 출정할 때 그 사령관이 있죠. 사령관이 지휘를 해야 되는데 이 역사적인 사례를 보면 왕이 군대의 그 장군을 믿지 못하고 환관을 딸려보내는 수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왕 입장에서 장군을 100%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장군이 거꾸로 자기한테 칼을 들이대지는 않을까. 극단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 장군이 제대로 지휘하지 못할 거라고 못 믿어서 환관을 딸려보내서는 환관을 통해서 왕이 일일이 간섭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 군사가 출정을 할 때 이처럼 지휘권, 사령관에게 지휘권이 단일화되어 있지 못하고 끼어드는 사람이 존재하면 흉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3단계 이게 있다는 얘기는 군사가 출정할 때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그래서 사의 길 3단계는 위기의 단계입니다. 이렇게 지휘권이 단일화되어 있지 못해서 오늘날 회사의 경우도 그렇죠. 그 회사가 망가지는 가장 흔히 망가지는 이유가 이 어떤 회사의 그 조직 체계가 제대로 서 있지 못할 때, 가령 부장이면 부장다워야 되는데 부장이 부장이 아니고 그 밑에 있는 과장이 부장 노릇하는 경우 많지 않나요? 그런 경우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이 직원들이 도대체 부장의 말을 따라야 되는 건지 과장의 말을 따라야 되는 건지 헷갈리는 상황. 이렇게 됐을 때 조직이 가장 빨리 망가지지요. 세 번째가 바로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그다음 네 번째, 음이 네 번째 오니 군사를 물려서 머무르게 해야 허물이 없으리라. 뭐냐면 3단계에서 그 사의 길이 위기 상황에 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위기 상황일 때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군사를 이끄는 그 리더, 군자가 무조건 전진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 이처럼 조직의 지휘체계가 일원화되지 못하는 그런 위기 상황에서는 일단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가 필요하다. 예. 4단계는 1보 후퇴하는 단계입니다. 예. 그게 4단계입니다. 예. 그 다음 사의 길 5단계입니다. 5단계. 음이 다섯 번째 오니 밭에 짐승이 들어온 상이다. 이로운 것은 공식적인 선언을 받들어 집행하는 것이다. 예. 이리하면 허물이 없으리라. 예. 전반부부터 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밭에 짐승이 들어왔다는 것은 모두가 그 공감하는 그 천인공노할 악이 벌어진 상황입니다. 뭐냐면 설명을 드리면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역의 시대에는 사람보다도 숲이 더 우세하던 시절입니다. 아직 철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보다 오히려 숲이 우세한 상황이죠. 그래서 그 공자님이 이상적인 그 리더로 생각한 주공, 그 주나라의 주공이 나라를 다스릴 때 주공의 그 업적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코끼리를 밭에서 몰아냈다는 것입니다. 코끼리를. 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그 주나라 초기에는 코끼리가 오늘날 그 황하강 유역에 코끼리가 굉장히 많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없지요. 그 뭐냐 하면 주나라 초기에는 지금보다 기온이 훨씬 높았던 걸로 보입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워서 황하 유역, 그러면 우리나라 한반도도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이 지역이 열대지방이었다는 거지요. 예.
그래서 그 주나라 초기 역사를 보면 밭에 코끼리가 들어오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집니다. 그러면 그냥 두면 1년 농사를 망치죠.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다 굶어 죽기 때문에 코끼리가 밭에 들어오는 일이 벌어지면 서로 반목해서 싸우던 마을 사람들도 일치단결해서 일단 코끼리를 쫓아내야 되겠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밭에 짐승이 들어왔다는 것은. 그래서 밭에 짐승이 들어온 상이다. 이때 이로운 것은 공식적인 선언을 받들어 집행하는 것이다. 이 언이죠. 언. 언은 뭐냐 하면 이게 지금 말씀언으로 새기는데 이 원래의 갑골문을 보면 이게 뭐냐 하면 지금 좀 제가 잘 그렸나 모르겠는데 뭐냐 하면 나팔입니다. 나팔. 입에 물고 부는 나팔입니다. 여기가 입이고 나팔. 입에 물고 나팔을 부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하면 언이라는 것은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언입니다. 언. 사람의 말 중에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말, 그것이 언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선언을 받들어 집행하는 것이 이롭다는 것은 뭐냐 하면 밭에 짐승이 들어왔으니 저 짐승을 토벌하라는 그 왕으로부터의 어떤 공식적인 지시를 받아서 움직이라는 얘기입니다. 뭐냐면 대의명분을 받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조금 설명이 쉽지 않네요. 이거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됐기 때문에 이 대목은 이 대목부터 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뒤로 해서. 예, 그래서 이 후반부는 뒤로 미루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